안녕하세요, 캠핑아쉬레입니다. 이전과 다르게 화면이 뭔가 꽉 차 있는 느낌이 좀 들지 않으신가요? 한번 주변을 한번 보실까요? 네, 차들이 굉장히 많죠. 캠핑아쉬레가 저번에 영상을 올린 이후로 많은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계약해 주기도 하셨고, 지금 또 구조 변경이 좀 많이 늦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한 1주 정도면은 구조 변경이 됐었는데 지금 막 2주씩 걸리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회사에 막 차가 쌓이고 <laughs> 이러면서 지금 뭐 새로 계약되는 차량도 있지만 지금 일단은 완성된 차들이 좀 빨리빨리 출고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회사가 서울이잖아요. 서울이라서 공간이 많이 없는데 또 없는 공간에 차들이 이렇게 있으려니까 지금 또 이렇게 보기에는, 영상을 보기에는 좀 좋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차가 이렇게 많아지면서 또 계약도 많아지면서 저희가 한 가지 먼저 공지를 드릴 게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계약금 있잖아요. 차 입고하는 동시에 저희가 계약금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그렇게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차들이 너무 많아서 차를 입고하면서 계약금을 받는 대신에 저희가 지금은 계약금을 먼저 받는 그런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계약금을 먼저 받는다고 해서 온라인으로는 저희가 계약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뭐 그런 문의가 전에도 있었어요. 온라인으로 이제 견적 받아보고 온라인으로 계약을 해도 되냐, 이런 문의가 많았었는데 저희 캠핑아쉬레는 그렇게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캠핑카를 타실 때 뭐 1, 2년 짧게 타실 거 아니잖아요. 5년, 10년 타실 거라는 거를 전제 조건을 해서 저희는 항상 캠핑카를 제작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계약을 하실 때는 저희 캠핑아쉬레 이 회사에 직접 찾아오셔서 먼저 상담을 받아보신 다음에 직접 견적도 다 내보시고 회사 오셔가지고 뭐 차량 어떻게 제작됐나 뭐 이런 상태도 한번 보시고 꼭 그렇게 상담을 받아보셔야만 저희는 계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뭐 온라인으로 계약을 하시면 뭐 편하긴 편하겠죠. 근데 나중에 온라인으로 견적 내고 계약을 했는데 나중에 받아갈 때 이런 거 이런 거 불편하다, 뭐 캠핑아쉬레 내 생각과는 다르게 뭐 이렇게 불편한 게 제작을 했냐, 뭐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뭐 이런 거는 다 고객님들 그리고 저희 캠핑아쉬레를 위해서도 온라인으로는 계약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잔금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다음에 잔금이 있죠. 잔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대로 출고하실 때 결제를 하시는 걸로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계속 유지가 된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캠핑아쉬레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지금 캠핑아쉬레가 6월 둘째 주에서 셋째 주까지는 차량 계약이 이제 예약이 차 있습니다. 저희 캠핑아쉬레가 항상 한 주에 한 대씩만 놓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좀 발생을 했는데요. 이거는 캠핑카를 제작할 때 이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고객님의 양해를 좀 부탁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을 하시더라도 차량을 받아보실 때는 살짝 늦으실 수 있다는 점, 이 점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